무역은 해야 했지만 그리스도교의 유입은 막고 싶었던 막부가 포르투갈 상인들이 선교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격리하고 감시하기 위해 만들어진 곳이 바로 이곳 데지마다. 포르투갈인들이 쫓겨난 이후에는 네덜란드 상관들이 살기 시작했으며 그 이후로 이백 년간 일본에서 유일하게 서유럽과 무역을 하게 되어 일본 근대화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한다. 역사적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거주지로 바뀌는 바람에 한때 데지마는 흔적만 남긴 채 사라졌었다. 하지만 네덜란드가 이 차 대전에서 패배한 일본에게 보상금을 지불하는 대신 데지마를 복원해달라는 요청을 해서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복원사업을 진행해 현재는 총 열여섯 채의 건물들이 복원됐다고 한다. 에도막부 시대 이곳에서 일어난 무역관행이나 상인들의 숙소, 네덜란드인들의 생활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데다 입장료도 오백 엔 정도로 부담 없는 편. 당시 에피소드를 재밌게 각색한 시청각 자료도 제공하고 있어서 여유와 언어가 된다면 감상하고 가는 것도 좋다. 데지마 한